어려운 살림에 아이 키우기 많이 힘드시죠? 중고등학교 신입생 무상교복을 전면 실시하고 방과 후 수업프로그램 개선 지원비를 대폭 늘려 사교육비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 지원 확대하고 향토기숙사, 구미학숙을 서울, 부산, 대전 등으로 확충하겠습니다. 지역대학과 연계하여 신산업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청소년 교육센터를 설립하여 진로체험을 통해 학생들에게 미래를 향한 길잡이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초등, 중등학교를 설립하여 우수학생 유치 및 지역인재 역외 유출 방지에 노력하겠습니다. 저 김봉재, 학생과 학부모가 행복한 명품 교육도시를 만들겠습니다.